노멀
부부. 잘 가봅시다.
건달산 약수터.
물이 없는데? 오, 길이 또 달라. 오, 좋은데?
그, 짚고 다니니까 더 좋아?
어, 웃겨. <laughs> 진짜 큰 산 다니는 것 같아, 장비가.
아이, 뭐 옷도 이렇게 입고, 여긴 더 나은 것 같기도 하고.
응, 길이 좋은데?
아이고, 시작하자마자 힘드네.
여기 들고 가는 게 더 힘들다, 씨.
그래서 그리고 가. 아, 이거 들고 다니니까 팔이 아파.
어. 그만 찍어.
아, 이건 진짜 딱따구리다, 이거. 오씨, 힘들어. 아, 이건 완전 계단이네, 그냥. 오, 여기서 떨어지면은 한참 내려가겠는데, 그냥.
사막?
아, 여기.
여기 위험하네, 길이. 그 밑에를 찍어봐. 벼랑. 오. 30분 코스라며.
아예, 아니야. 1시간.
진달래는 완전 이번 주가 절정 아니야? 다음 주까지?
진달래가 많네, 그래도.
많은데, 여기?
짚고 오니까 할만해?
아니.
갖고 다니기 불편하지?
힘들어. 어.
내려갈 때 좀 괜찮은 거 아니야, 그거?
내려갈 때 더 그러더라.
이제 여기는 진달래가 그냥 지천을 폈네.
어디야? 아, 여기 사람 지나가네.
후. 완샷이야, 완샷.
뒷모습 나오는 건가?
어.
아이고. 사이에 그냥,
바위 틈에 진달래. 가까이 붙어.
어. 진달래가 나와?
진달래? 아직 안 나와, 진달래. 진달래? 어. 아, 이 뒤로 하니까 진달래가 안 나오네, 저.
응.
청바지에 빨간 신발 신고.
어.
아, 여기서 내려가야 되나?
어.
이건 절 아닌 것 같은데, 이거? 아, 저게 절이네. 개가 짖어갖고 못 가겠어. 어? 다른 데로 가야 되나?
다시 올라가야 돼?
어. 개가 큰 게 있어. 어이씨.
아이, 진짜. 뭐야.
개가 있어갖고 일단 후퇴.
여기도 이렇게 올라오는.
물 나오는 데인가 봐, 이게 약수터. 물이 쫄쫄쫄쫄 나오잖아.
어. 오늘 산행 끝?
오늘 산행 마지막.
뭐, 노멀 부부? 이렇게.
이렇게.
노멀 부부해.
부부.
응. 다시 시작.
부부.
다시 시작.
<laughs> 넌 부부.
노멀. 아, 진짜.
다시 해, 그럼.
노멀.
부부. 된 거야?
응.